반갑습니다. 도테라 Presidential 다이아몬드 백서연입니다. 유튜브는 처음이라 서툴지만 이쁘게 봐주세요. 오늘 저의 하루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해요. 오늘은 특별한 비즈니스 데이였는데요. 저희 upline이신 도테라 더블 다이아몬드 김유화 사장님께서 부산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아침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김유화 사장님을 맞이하기 위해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벌써 우리 인연도 10년이 훌쩍 넘었네요. 도테라 비즈니스를 알려주시고 현재 힐테라 그룹이 존재하게 해주신 너무나 멋진 스폰서 사장님. 도테라 사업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부터 앞으로 나아갈 방향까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답니다. 역시 더블 다이아몬드 사장님의 통찰력은 남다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오전에 참석하신 분들 에너지 많이 받으셨죠? Everyday healing day. 오후에는 힐테라 팀에 믿고 듣는 김윤정 사장님의 EOE 클래스로 행사 분위기가 한층 더 뜨거워졌습니다. EOE 클래스 이후에는 김유화 사장님과 다시 한번 힐테라 그룹 사업자 비즈니스 미팅을 가졌어요. 앞으로 우리 팀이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녁에는 부산의 자랑 요트 투어를 했어요. 아름다운 부산의 야경을 배경으로 요트 위에서 석양을 바라보며 도테라 비즈니스에 대한 결의를 다졌습니다. 함께라서 더욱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도테라 비즈니스는 단순한 판매 사업이 아니라 사람을 성장시키는 교육 사업이자 관계 사업이라고 생각해요. 서로 돕고 함께 성장하는 선한 문화가 도테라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팀은 교육과 관계, 이 두 가지 모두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탄탄한 교육 시스템과 끈끈한 팀워크를 바탕으로 함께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도테라 사업, Everyday healing day 힐테라 팀과 함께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부족하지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하루는 여기까지입니다.